코야! 코야! 코야!
KOYA Nemiちゃん Kids Line。
예이! <laughs> 위에 건 내 방이야. 같이 있어. 미끄럼틀 타자. 꽤 넓네.
와.
예! 예! 오, 나 이상하게 내려온 것 같아. 예! 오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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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재밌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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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 어디 갔지? 음? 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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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코야? 에? 어! 네비야, 여기 어디야? 응? 코야? 어디 갔지? 야호! 코야! 응? 없어. 응? 코야? 코야? 예! 야호! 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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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!
Koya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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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! 우후! 이, 우. 오! Koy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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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ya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아! 어! Koya? 어? 이거 Koya 맞지? Koya 맞지? 응, Koya 맞네. <laughs> 아니, Koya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? <laughs>
호이!
에? 어? 이거 Koya 건가? 뭔가 들어있네? 손이 검어졌어! 베비야, 왜 그래? 나 손 좀 씻고 올게. 어? 아, 뭐야 이거. 징그러. 이거 누구 가방이야? 어? 피카츄다! 뭐가 들어있지? 징그러! 뭐야 이거? 어, 시커매졌어. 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? 이쪽도 시커멓게 됐어. 아, 대체 뭐야? 아예 안 씻겨져. <gasps> 코야한테 가방 만지지 말라고 말해야 되는데. KOYA, 만지지 마! 내가 잘 뜯어줄게. 아파!
그게 아니야, 아파.
오래 기다렸지? 코야랑 네미가 잡아온 문어로 타코야키 만들었어.
와!
자, 어서 먹어.
イエーイ、たこ焼き、たこ焼き。
호빵맨부터. 맛있다! 맛있다! 인어공주 너무 예쁘죠? 인어공주랑 놀 거예요.
イエーイ。
인어공주. 다녀왔습니다. 손 꼭 씻어. 네. 지금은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인어공주?
인어공주랑 수조에서 놀면 되잖아. 오, 그러네. 수조에서 좋지. 수조에서 놀 걸 그랬어. 인어공주 티아라가 떨어졌어. 야! 아파.
찔려버렸어. 인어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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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어공주. 아! 인어공주가 돼버렸어. 헤엄칠 수 있을까? 어? 네미짱 없네.
어? 티아라가 떨어졌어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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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인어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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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어공주.
아!